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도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골든차일드의 멋진 모습도 많이 담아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골든차일드 이제 본격적인 앨범 이야기.
새로운 출발점에 선 골든차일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골든차일드의 밝은 에너지로 대중분들께 각인을 시켰던 게 이제 시즌 1이었다면은 지금 이제 리부트로 시작된 시즌 2는 기존의 이미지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해서 골든차일드만의 음악을 보여줄 수 있는 또 새로운 출발점에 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워너비라는 곡은요, 고요한 듯하지만 후렴구로 갈수록 격정적이고 거친 음악적 구성이 인상 깊은 곡이고요.
네.
완벽한 너가 되고 싶다며 누군가를 워너비로 취해 완벽해지고 싶은 마음과 함께 궁극적으로는 내 스스로가 나의 워너비가 되고 싶다는 골든차일드만의 내면 속 자아를 표현한 곡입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포즈 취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가볼까요? 네. 하나, 넷, 다섯. 자, 우리 이번 또 컨셉이
안무 단장인 형께서 이름을 지어주셨는데요.
네. 이름 지어주셨어요.
원래는 약간 망치로 친다는 느낌의 안무였는데 이제 토르춤이라고.
네네. 어떤 춤이요?
토르.
토르, 네, 토르의 망치춤.
토르 춤.
네,
네.
네, 망치와 또 연관이 있죠.
토르춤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I wanna be, wanna be you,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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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이래서 다들 안전벨트를 메고 있는 거군요.
그쵸?
춤이 너무 세가지고 너무 격렬해가지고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혹시나 날아갈 수 있어서.
한 번만 더. 좀 빨라가지고 원래 이제 2배속 댄스 많이 하시는데 우리는 이제 기자님 사진 찍기 편하시게 0.5배속으로 천천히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자, 다시 한 번 더.
I wanna be, wanna be you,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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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일단은 12곡이라는 곡이 작은 곡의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저희 골든차일드 멤버들과 합을 맞추는 데에도 굉장한 어려움도 있었고 또 이번에는 또 유닛곡과 솔로곡이 들어가 있어요.
또 녹음을 하셔서. 맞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지 다양한 음색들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이 또 이번에는 장준군과 태그군의 또 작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가사에 잘 녹였으니까 또 그걸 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하나, 둘, 셋. 저 적응이 안 되네요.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오늘 멤버들 가운데 우리
네, 사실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종방연을 한 상태고요.
네네.
그다음에 컴백하고 종방연이 솔직히 하루 차이여가지고 이제 스케줄이 컨디션 쪽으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드라마 촬영을 끝난 다음에 새벽에 이제 안무 연습을 하러 갔던 상황이어가지고 컨디션 쪽으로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요.
네.
현재 지금 거의 1년째 재활 활동 꾸준히 하고 있고요. 지금 뭐 무리 없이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재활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네. 네. 네.
많은 분들이 너무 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걱정 안 하실 만큼 제가 더 이 건강한 이 몸, 이 한 몸을 불사질러서 네, 무대를 <laughs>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찍었어요. 워너비답게 파이팅하자는 의미 찍어볼까요? 둘, 셋. 골든차일드가 최고예요. 자, 여러분 응원해주겠다는 당찬 포즈를 하나, 둘. 와우, 좋은데요? 자, 네.
일단은 공백기 초반 때는 멤버들 모두가 조금 힘들었던 시기를 겪었던 것 같아요. 급한 마음, 약간 이런 마음들이 좀 10명이 다 갖고 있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던 시기를 겪어보다 보니까 이제 후반 때는 저희 후배 그룹 로켓펀치 후배님들이 또 이제 나오게 됐잖아요.
조급한 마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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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회사의 그런 플랜 같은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네, 저희의 공백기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마음을 먹고 또 열심히 준비하면은 또 앨범이 나오게 되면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되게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계획이 또 있으니까.
땀도 많이 흘리고 또 멤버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시작에서 자, 왼쪽으로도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즈 취해주세요. 시계를 보는 남자, 약속 시간에 절대 늦지 않는 칼 같은 남자. 네.
사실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는 좀 더 약간 뭐라 그래, 결과적인, 예, 결과로서 여러분들께도 성과를 보여드리고 싶은 앨범이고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저희 골든차일드가 정말 갈망했던 스타일의 음악이고 또 그런 이제 갈망했던 스타일의 앨범이니까 저희도 정말 아까 대열이 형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딱 맞는 옷을 입은 것 같다. 이제 딱 맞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네, 저희도 한번 그 이쁜 옷 한번 이제 뽐내야 될 시간이지 않나.
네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도 이제 앞으로 이번 활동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저희 개인적인 네, 저희의 자그마한 소망이라면은 정말 일단 차트에도 한번 네, 진입을 해보고 싶고요.
네네.
그리고 또 여기서 좀만 더 욕심 한 스큼 더 높으면은 이제 음악 방송도 1등 해보고 싶고요.
네네.
여기서 또 한 스큼 더 얹으면은 그냥 바로 네, 대상까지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아. 네.